꼼본 어디 갔나?
김갠지 감독관님 안녕하십니까? 충성.
부관됐네요?
네.
아, 축하합니다. 또 상관으로서 또 용돈 줘야죠.
아, 감사합니다.
저 후배님들 이렇게 또 승진 한번 줘야죠.
아, 네네, 맞습니다.
감독관이 또.
예, 맞아요.
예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뭐 돌아갑니까? 뭐야 이거? 핸드폰 뭐.
돈 뿌리기입니다.
<laughs> 뭐야 이게?
돈 세고 있습니다.
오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얼마 주실지 기대 중입니다.
부관이니까. 오케이.
어, 어, 잘못 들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좀 적나? 이걸로 만족 못합니까?
잘못 들은 것 같습니다. 살짝.
그냥 상관이 주면 감사합니다라고 다 말을 하는데 이게 참.
아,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조금 더 없습니까?
오케이, 100만 더 줬어요.
어, 저 이렇게 주시는 분 처음 봅니다. 100만 원 처음 받아봅니다.
부관치고는 진짜 많이 줬다. 뭐라고요?
100만 원 처음 받아봅니다.
영광인 줄 아세요? 처음 받아보니까. 예.
예?
오케이, 오케이.
잘못 들었습니다. 선배님?
열심히 해, 열심히 하고 수상한 되면 제가 또 10배 줄게요. 10배로. 알겠습니까? 대답해요, 빨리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오케이.
진짜 끝입니까?
끝이죠, 그럼.
네, 알겠습니다.
오케이, 수고해요.
아, 돈도 많이.
<clears throat> 꿍부관.
아, 네, 선배님.
감사합니다.
보안관님 뭐 받았습니까?
네.
아, 선배님도 이리 오십시오.
너가 꿍부관 오늘 나가는 거 맞아요? 오늘 마지막이에요?
네, 아, 오늘 마지막입니다.
꿍부관 뭐예요 이거? 왜 줍니까 이거?
아, 제가 일군 돈이 아니라서 나갈 때 후련하게 나갑니다.
오.
<laughs> 가실까요?
아, 이게 부관이 감독관한테 예, 일단 갑시다. 예. 갑자기 좀 뭉클하네. 오늘따라 목소리 이렇게 슬퍼 보이지? 아, 잠깐, 나 F인데? 갑작스럽습니다.
네? <laughs> 아, 아니요. 원래 금방 조금만 맛보다 나가려고 했는데 너무 재밌어서 오래 있던 겁니다.
아, 그래도 또 꿍부관이랑 또 오래 알아가지고
<laughs> 저도 아쉽습니다.
재밌게 했는데.
<laughs>
그 나가면 안 들어오나요, 인생 모드?
어, 아니요. 짱 많이 들어올 겁니다.
아, 그래요? <clears throat>
네, 그냥 자유를 찾아 떠나는 겁니다.
그렇죠. 뭐 패션 같은 경우 뭐 좀 오래 하면 또 그럴 수도 있으니까.
<laughs>
밥 먹었어요?
아, 저는 샐러드 먹었습니다. 선배님은요?
아, 먹었죠.
네, 밥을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. 끼니 거르시지 마시고.
아, 나의 끼니 안 그러고 잘 먹어야죠.
네. <laughs> 네.
아니, 꿍부관, 오늘따라 약간 좀 그 목소리가 좀 슬프게 들립니다. 계속 뭔가 좀 활기차 아닌가?
네? <laughs> 왜 슬픕니까?
내가 그렇게 들린 거 뭔가 활기찬 거 같은데 좀 다르게 들리네 좀.
네? 어, 활기찹니다, 굉장히.
올해 또 재밌게 했잖아요, 그죠?
맞아요. <laughs> 첫 순찰 선배님이랑 했으니까 마지막도 같이 하고 싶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. <laughs>
그래도 제가 제일 아꼈던 후배입니다.
아, 정말입니까?
그쵸.
영광입니다.
하차하세요. 자, 콩부관 멋지게 한번 딱 떼봅시다. 하차하세요.
하차해주세요. 네, 모범시민님 역주행 인정하실까요? 아, 인정하신다고요? 네, 500만 원 벌금 부과하겠습니다.
얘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 갑자기? 얘들아, 오늘따라 좀 잘하네.
네, 안전운전하세요.
수고하세요. 아, 꿍부관 오늘따라 잘하네요? 싹싹하니?
아, 집중해야죠. 마지막 날인데.
여태까지 집중 안 한 겁니까?
<laughs> 아니, 뭐 집중 안 해도 잘 다들 커버해 주셨으니까.
그래서 다들 꿍부관 또 좋아했고 또 분위기 메이커잖아요.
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또 저희 또 보안국에. 또 꿍부관 덕분에 저도 그때 예전에 그 보안국 또 재밌게 했습니다.
네. 아, 정말입니까?
그렇죠. 덕분에 또 제가 꿍부관 들어왔을 때 원래 제 다시 보기를 안 보는데 처음 들어온 날 다시 보기를 3번 돌려봤습니다.
저도요. 네. <laughs> 아, 진짜입니까?
네, 너무 재밌었고
<laughs> 네.
너무 귀여워가지고
저도 진짜 좋았습니다.
많은 일들이 있었죠, 그죠?
네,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.
오늘 몇 시까지 합니까?
오늘은 딱 선배님이랑 순찰 돌고 가겠습니다.
그럼 오늘 좀 오래 해야겠네요.
<laughs>
밤셉시다 그럼.
밤을 왜 셉니까?
꿍부관 그 보안국에 제일 기억에 남는 사람 누군가요?
네.
기억에 남는 사람들.
선배님이랑, 소나님이랑, 르우님 부국장님이랑,
네. 꿍부관? 예.
푸시캣님이랑, 아, 다 좋았습니다.
꿍부관. <laughs> 아니, 저 빼고 다 여자네요?
네? <laughs> 아, 그렇네요. <laughs>
이렇게 4명밖에 없어요? 잘 생각해보세요.
아, 친구가 아니라 기억에 남는 사람이요?
아니, 잘해줬던 사람.
친구 물으신 거 아닙니까?
뭐 잘해주고 기억에 남는 사람.
아, 잘해줬던 사람?
이 사람 좀 기억에 남는다. 보안국 생활하면서.
아, 네. 그러면 뭐 잘해주신 분이면 국장님이랑 속강님이랑, 고론님은 아니고,
<laughs> 아, 공부가 할만하네요, 다. 예. 아, 고로님은 아니에요?
아, 이제 끝이니까요.
그리고 가희님은요, 그럼?
가현님은 조금, 하하.
<laughs> 가희님은 좀 애매모호하고?
아, 좋은 분이십니다. 좋은 사람과 잘해주는 사람은 다릅니다.
아, 좋은 사람인데 홍보한테는 잘해주지 않았다?
그렇다고 할 수 있죠.
오늘 약간 좀 냉철하네요? 약간 좀 평론가 같습니다, 평론가?
<laughs>
뭐 그럴 수 있죠. 뭐 본인이 느끼는 거니까.
그럼요.
그쵸, 그쵸.
네, 교류가 없는 겁니다.
어차피 이제 나가는데 오늘, 그죠? 편안하게 뭐 할 말 다 하는 거죠, 그죠?
네, 좋은 건 맞습니다. 그럼요.
아, 제가 진짜 많이 아낀 거 알죠?
<laughs> 압니다.
요즘에 자주 못 봐가지고 좀 최근까지 같이 뭐 순찰 돌고 했으면은 뭐 그러려니 한데 요즘 좀 같이 못 돌아가지고, 그죠?
네, 아쉽습니다.
가끔 놀러와요, 그래도.
아니요, 안 옵니다.
<laughs> 아니, 꿍부관 왜 안 옵니까?
네? 나갔으니까요. 원래 퇴사한 직장 다시 가는 거 아닙니다. 누가 찾아갑니까?
이렇게 할 말 다 하는 사람이었나요? 원래는 뭐 했어요? 패션 들어오기 전에?
원래는 그냥 돌아다녔습니다.
아, 쿠쿠님이랑 놀면서?
네.
처음이죠? 보안국 들어온 거.
네, 맞습니다. 저 오늘 선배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 좀 많았는데.
예? 드리고 싶은 말이요? 혹시 뭐 저한테 뭐 서운한 거 뭐 그런 게 있나요?
서운한 거요?
예.
서운하긴 하죠.
예? 서운하긴 하다고요?
원래 이유 없이 서운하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.
뭐가 서운합니까?
이유 없이 서운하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.
이유 없이 서운해요?
그런 게 있죠.
할 말이 아주 많다고 했는데 천천히 해봐요, 꿍부관.
아, 할 말이요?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첫 번째, 끼니를 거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첫 번째. 아, 끼니를 거르지 않았으면 좋겠다.
네, 밥을 잘 드세요.
아, 왜 도너츠 먹지 말고요?
네.
예.
네, 두 번째, 따뜻한 물을 많이 드십시오. 가급적 차 종류로. 그러면 목이 아프지 않습니다.
아, 내가 방송에서 막 자꾸 그 헛기침하는 걸 들었나?
네, 기침을 너무 많이 하십니다.
어.
<laughs>
아, 예.
네, 세 번째, 컴퓨터 모니터 자주 쳐다보시니까 안구 건조증 안 생기게 끝나면 눈 마사지도 좀 하십시오.
아, 그런 말 하려고 할 말 많다는 겁니까?
네, 마지막, 운동 열심히 하시고 영양제 잘 챙겨 드십시오.
음.
건강이 최고입니다.
아, 또 건강까지.
네.
역시 공부한밖에 없습니다.
<laughs>
또 많이 생각해 주시니까 또.
선배님은 저한테 해줄 말씀 없으십니까? 마지막인데.
아, 공부하니요?
네, 서운합니다.
아니, 저는 뭐,
선배님, 제가 운전할까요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예.
네.
예,
선배님? 아, 저 누구랑 말합니까?
아, 덕분에 진짜 재밌게 했습니다.
저도 너무 좋았습니다.
너무 재밌었고,
꿈 같았습니다. 네.
좀 보안국 돌아왔을 때 이제 좀 지루했던 부분을, 어, 아, 잠시만요.
<laughs> 선배님. 아, 왜 그러십니까? 선배님. 아, 왜 그러세요?
아니, <laughs> 아니, 갑자기 막 그렇게 훅 훅 들어오니까, 예.
<laughs> 네.
<clears throat>
아, 저도 마지막인데 하고 싶은 말 다 해야죠.
아, 더 애정이 갔고, 뭔가 좀 그 성장시킬 때마다 약간 좀 뿌듯함이 있었습니다.
네.
예.
네. 성장은 중간에 다 마쳤습니다.
아, 그때 그 부관 때 그 꿍방이 들어와가지고, 그때 그 더 애정이 갔죠.
네.
첫 후배였으니까.
네. 초반에 어리버리할 때 많이 가르쳐 주셔서 금방 배웠습니다, 이미.
음, 진짜,
근데 또 어리버리하면 옆에 같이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. 배운 건 이미 진작에 다 배웠습니다. <laughs>
아, 저 덕분에 진짜 재밌게 했어요. 예, 꿍부관 덕분에.
네. <laughs>
<clears throat> 나 타요 빨리 수타 두 개.
갑시다!
뭐 서운한 거 없었습니까, 저한테?
같이 있으면 좋아서 서운했습니다. <laughs> 원래 서운한 거는 싫어서 서운한 거 아닙니다.
같이 있으면 좋아요?
그럼요, 좋죠. 선배님은 싫으셨습니까?
아이, 좋죠. 꿍부관 재밌고.
네, 싫다의 반대말 좋답니다, 선배님.
하... <clears throat>
<laughs>
아니, 뭐 할 말 있다 해가지고 난 뭐 서운한 거 막 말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걱정을 해주니까 좀 뭉클했네요.
<laughs> 항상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.
예. 그 나가도 뭐 볼 수 있으니까. 그쵸?
아니요, 안 볼 건데요. <laughs> 안 볼 겁니다.
안 볼 겁니까? 왜 안 봐요?
오늘이 마지막이에요.
아, 들어오는데 저 안 봅니까?
안 봅니다.
왜요?
네? 왜 봅니까?
아니, 그래도 보안국에서 그래도 기억에 남고 좀 그런 사람이라며요.
기억에 남으니까 안 보겠습니다.
기억에 예? 아, 기억에 꿍부관 저 좋아합니까?
<laughs> 네, 선배님. <laughs> 많이 좋아했습니다.
아, 좋아했다고요?
많이 했습니다.
언제부터 좋아했습니까?
싫다의 반대말 좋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
예.
그렇게 치면 꽤 됐습니다.
아, 좋아한 지 꽤 됐다고요?
<laughs> 좋은 건 좋은 거니까요.
혹시 나가는 이유가 그 꿍부관 저 때문에 나가는 건가요 혹시?
네. 네, 맞습니다.
<laughs> 꿍부관!
네?
아, 나 때문에 나가는 거예요?
아, 농담입니다. 농담. 농담이에요.
아, 농담이에요?
농담입니다.
대사이 김갠지 아니죠?
장난으로 퇴사이후 맨날 선배님이라 했는데 이게 현실이 되나?
아, 잠깐, 제가 붙잡으면 안 나갑니까?
<laughs> 아니요, 나갑니다.
아, 나가는 건 똑같네요?
네, 나갑니다.
그때 몰라가지고.
네, 몰랐어요?
몰랐죠, 저는.
<laughs> 네, 선배님.
꿍부관, 그럼 저 피해 다닐 거예요?
웬만하면 피해보겠습니다.
<laughs>
제 눈에 띄지 마십시오.
뛰면 어떡합니까?
그러지 마세요.
내 눈치가 너무 없었네요, 꿍부관.
진짜 없습니다.
그 정도예요?
네, 진짜 쥐뿔만큼도 없습니다.
마지막이니까 그럼 말 나와도 됩니까?
네, 말 놓으세요.
그때 말 놓고 논 적이 없었잖아, 그치?
그렇지. 근데 저 말 놓기 싫습니다.
왜요?
말 놓는 사람들 많잖아요. 저 좀 유니크하게 말 안 놓는 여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부터 30분은 그냥 어리고 어리숙한 후배 아니라 여자입니다. 마지막 30분이에요.
아니, 꿍부가 이렇게 말을 잘했습니까?
저 말 잘합니다. 아, 절 폐급이라고 다들 그러실 때 그냥 웃어 넘겼습니다.
오늘 내가 아는 꿍부관이 아니어가지고 좀 당황스럽네요.
네, 오늘은 그냥 접니다. 게임하는 모드 아니에요. 저 게임할 때는 대가리 꼭 빠집니다. 취미니까 즐겨야 한단 마인드라서.
아, 그래요?
네.
<clears throat> 저도 그럼 사실대로 말해도 되나요?
아니요? <laughs>
<laughs> 제 말은 왜?
싫어요. 저 지금 되게 인상적이에요?
그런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성공입니다. 되게 오래 기억에 남고 싶습니다. <laughs>
아니, 그때 반말하고 나서 태평가 가서 반말하고 이제 그 후에 접속을 오래 안 했잖아요?
그랬나? 그랬던 것 같습니다.
그래가지고 이제 후에 좀 그렇게 돼서.
아쉽네요.
아, 꿍부관,
네, 선배님.
혹시 뭐 퇴근하고 잠깐 얘기 가능합니까?
근데 이거나 그거나 똑같잖아요. <laughs>
퇴근하면 반말해도 되잖아요.
저는 반말 안 할 거예요.
아, 꿍부관 안 합니까?
네, 안 합니다. 조연 1, 2, 3 뭐 그런 거 하기 싫습니다.
<laughs> 아, 조연 1, 2, 3. <laughs>
네, 저 그런 거 안 합니다. 저 되게 잘난 사람이에요.
주연은 괜찮습니까?
<laughs> 싫어요.
뭐가 좋은 거예요, 그럼?
저는 그냥 지금 이 30분이 좋습니다.
꿍부관은 할 말 다 했습니까?
마지막에 갈 때 딱 한마디 하겠습니다.
마지막이야?
네, 마지막에.
그래요? 욕하는 거 아니죠?
<laughs> 저 욕 안 합니다.
그렇죠? 네. 마음의 준비를 좀 해야 되니까. 예, 마지막에.
<laughs> 욕은 속으로 많이 했습니다.
집에 있는 인형도 많이 때렸고요.
아니 꿍부관.
후련합니다.
아, 제가 진짜 눈치 없었나 보네요, 그죠?
네, 진짜 어떻게 저런지 답답했습니다.
술도 먹었습니까?
<laughs> 저 원래 술 안 마시는데 요즘 술꼬래였죠. 아, 이게 술인지 물인지 하늘에서 술이 내립니다.
꿍부관 이렇게 말을 잘합니까 오늘?
저 원래 말 잘합니다.
못하는 척 한 거예요?
못하는 척해야 선배님 옆에 세워주니까요.
아, 근데 그때는 좀 긴가민가 했어요. 그 꿍부관이 나한테 그 오빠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?
제 인생 첫 오빠였습니다.
빨리 해봐 오빠.
오빠!
들어왔을 때는 근데 그럼 그때는 뭐 그냥 들어보고 싶었던 거예요, 보안국?
네? 네. 아, 저 선배님 여기 와서 처음 알았습니다.
아, 그쵸.
네.
근데 그것만은 확실합니다. 제가 진짜 많이 아꼈고 제가 진짜 많이 챙겼습니다.
네. <laughs> 압니다.
그건 알죠?
네, 뭐 데려다 주시는 건가요? <laughs>
예? 솔직히 그 순찰 말고는 해본 게 많이 없어요, 그죠?
네. 그렇죠.
그래서 저도 좀 긴가민가 했습니다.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, 꿍부관.
네, 선배님은 긴가민가 하십시오.
예?
그게 어울립니다.
아니 뭐 그 제가 다가갈 수 있는 약간 그게 좀 아니었다 보니까
그래요? 이해합니다.
나이 차이 좀 나잖아요. 그래서
이해합니다. 나이 차이라. 제가 말한 거 꼭 지키고 사십시오.
너무 좋은 말이에요. 근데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갑자기 그런 말을 갑자기 들어보니까 듣다 보니까 갑자기 좀 뭉클했네요.
<laughs>
제가 F다 보니까. 11시에 딱 땡 한번 갈 겁니까?
네, 갈 겁니다. 행복했던 저로 돌아가겠습니다.
아, 그럼 보안국 생활은 불행했나요?
불행한 건 아닙니다. 좋았습니다. 좋은 거랑 행복한 건 다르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
좋은 거랑 행복한 건 다르다.
네, 그 둘은 별개더라고요.
차이가 있었나요?
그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그럼 과거형으로 좋았다고 했잖아요, 그죠?
네, 네.
어디가 좋았습니까, 제가?
배울 점이 많아 보였습니다.
뭐 근무적으로요? 아니면 뭐
아, 그냥 사람으로요.
아, 사람으로?
<laughs> 저 원래 게임 안에 있는 캐릭터 다 NPC 취급합니다.
인간적으로 배울 게 많았다?
네.
아, 네, 너무 좋네요. 이런 말 들으니까.
좋으세요? 그러면 안 되는데.
<laughs> 예?
그러면 제 작전 실패입니다.
아, 그럼 어때야 됩니까? 좋으면 안 돼요?
아니요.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근무하는 뭐 마음 정리 다 한 겁니까?
네.
다 하고 말하는 거예요?
맞습니다.
그럼 즐겁게 딱 헤어져야죠, 그죠?
즐겁네요.
좋은 모습으로.
좋습니다.
저 하트가 좀 눈에 띄네요, 갑자기 계속.
<laughs> 네, 금 같습니다. <laughs>
저도 꿈보안 같은 여성분은 처음이어가지고.
정말입니까?
아, 그쵸. 꿈보안 같은 캐릭터는 처음이에요.
그냥 초반엔 연기한 거 아닙니다.
그러면은?
중반부터 조금씩 나서 빠진 척 하긴 했는데. <laughs> 아, 뭐 중반쯤부터는 다 배우긴 했는데 그런 거죠.
아, 진짜 일부러 그런 거예요?
일부러. 그래도 수상하는 달았어야 되는데, 그죠?
선배님이 이게 어감이 좋다며요. 시험 보면 바로 붙을 수 있었습니다. 부르기 편하시라고 여기 머문 거예요. <laughs>
아, 꿍부관이 불이 편하다고 해가지고.
네, 제가 바보입니까? 그걸 왜 못 붙습니까? <laughs>
아, 여러모로 좀 신선한 충격입니다.
아싸!
내가 진짜 눈치가 없었던 건지 아니면은 지금은 모르겠지만 저라는 사람을 잠깐이라도 좋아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
영광이었습니다.
아, 제가 더 영광이죠. 영광 굴비. 아,
아, 키보드 많이 치시니까 손톱 짧게 깎으셨을 것 같습니다. 그거 잘 관리하십시오. 너무 짧게 깎아도 아프니까.
남자들 손톱은 다 짧습니다 원래.
아, 크림도 많이 바르시고.
너무 걱정해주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아, 걱정 지금 아니면 할 일 없습니다, 이제.
아, 오늘이면 딱 끝이에요?
네, 오늘까지만 하겠습니다.
그 꿍부관도 이제 기말고사 남았잖아요, 그죠?
네.
공부 열심히 하시고.
<laughs>
사람이 좋아가지고 주위에 좋은 사람들 많이.
네, 저 좋은 사람입니다.
아, 꿍부관 좋은 사람이죠.
진짜 좋은 사람입니다, 저. 진짜 마지막이에요.
<laughs>
마주쳐도 인사 안 합니다. <laughs>
아예 못 보는 겁니까 이제?
완전히 끝입니다. 제가 마지막 말 하면 선배님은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나가시면 됩니다.
아, 그래요? 아무 말도 안 하고?
네, 한마디도 하지 마십시오.
그래요?
네, 이기적인 여자 하겠습니다. 이해해 주실 거죠?
알겠습니다. 무슨 말이든 그냥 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. 도착하면 하는 거죠?
네, 도착하면. 제 말 잘 들으셨는지 시험해봐도 됩니까?
도착 안 했으니까.
내가 뭐 하시라고 했죠? 빨리 말씀해 주십시오.
그 뭐 눈 건강 챙기고 손톱 관리해서 뭐 핸드크림 잘 바르고 목 관리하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그 밥 잘 챙겨 먹고
네. 네. 영양제도.
나 영양제도, 아 운동도.
운동도.
예.
늦게 일하신다고 잠만 자고 일만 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. 패턴이 안 맞을수록 운동을 해야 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알겠죠? 네.
꿍부관, 제가 기억력이 잘 안 좋아가지고 꿍부관이 옆에서 챙겨주면 안 됩니까?
네, 선배님. 네.
방금도 까먹어가지고 다시 들으니까 또 기억이 나네요. 매일 말해주면 좋겠는데.
음, 음,
아, 그러면은 요 대답도 마지막에 해주세요. 꿍부관?
진짜 너무하십니다.
어? 왜요?
갑시다. 아, 날씨 좋다. 오늘 순찰 진짜 재밌지 않았습니까?
아, 재밌었네요.
역시 순찰은 선배님이랑 돌아야 제일 재밌습니다.
울어요?
네? <laughs> 아니요? 어서 갑시다.
꿍부관 울어요? 날씨가 좋은 게 맞나 이게?
좋습니다.
좋은 거 아닌 것 같은데.
안 좋으십니까? 저는 비가 오나 천둥이 치나 좋았는데. 원래 날씨는 보는 사람 눈에 따라 다른 겁니다.
오늘 멘트가 진짜, 예. <laughs> 진짜 말을 잘하네요, 꿍부관. 역시 인서울입니다.
저 말 잘합니다.
<laughs> 역시 인서울이네요. 진짜 좋았습니다.
저도 좋았습니다.
방송 재미도 있었지만 그냥 같이 순찰 돌 때마다 재밌어서 너무 좋아서 일부러 좀 찾았습니다, 많이.
저도예요. <laughs> 저도 일부러 기다렸습니다. 저 앞에서 세워주시면 됩니다. 조금만 부끄러우니까 많이 앞에서 <laughs> 세워주십시오.
이쯤에서?
여기요?
네.
진짜 갑니까?
네. <laughs> 오빠, 나는 좋은 그림을 위해서 여기서 물러납니다.
어.
많이 좋아했어요. 안녕.
계시는데.
김갠지님 혹시 제천 사세요?
제천 왜요?
어? 아, 저 제천 사람인데요.
제천 사시는구나. 흔치 않은데. 비서님.
예?
비서님 잠깐 바빠요? 원래? 150에 신호위반에. 차 갓길에 세우세요.
아, 잠시만요.
어? 선생님 속도 위반하셨고 지금 차선 위반하셨고 신호 위반하셨어요.
아, 저희 동양 사람이잖아요. 좀 봐주세요. 아, 저 근데 보안국 면접 보러 가길인데 이거 좀 어떻게 안 봐주시나요?
보안국 들어오시게요?
아, 너무 심심해서요.
보안국이 정말 좋은 곳이에요. 근데 운전 잘하세요? 운전 좀 잘하셔야 되는데.
끝내주죠. 네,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, 껌딱지님.
네, 선배님, 안녕하세요.
교육
좋은 하루입니다.
잘 받고 있어요?
듣긴 듣는데 뇌 용량이 부족해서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
아, 뭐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.
아, 오, 역시 선배님 나이스하십니다.
아니, 교육이 잘 돼 있네요. 저랑 잠깐 수차 같이 돌까요, 그럼?
네, 알겠습니다.
잠깐 뭐, 약간 좀 속속 알려드릴게요. 차선 위반이세요, 차선 위반.
아, 선생님, 안녕하세요. 혹시 차선 위반 방금 하셨는데 인정하세요? 인정을 안 하신답니다.
이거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요, 지금. 저기 범죄자가 따박따박 말 닫고 하는데, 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이러시면 안 돼요.
그렇게 천박했습니까?
예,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천박했습니다. 예, 이거 진짜 얼차려 받아야 됩니다, 이거 지금.
죄송합니다.
오세요, 물어보지 말려. 교육생 뭐예요?
왜 이럽니까?
<laughs> 교육생! 안전장치, 안전장치! 마우스 클릭 한번, 마우스 클릭 한번 하네요.
아, 됐습니다.
교육생! 교육생!
출하십시오.
교육생 김밥 다 젖었습니다, 지금.
죄송합니다.
제가 궁금한 게 아니고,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게 있네요.
네, 선배님.
이상형이 뭡니까?
이상형은 크게 없고 그냥 같이 드라마 봐주면 됩니다. 원래 그냥 그런 거 물어보십니까? 뽑기 같은 건 없습니까?
<laughs> 교육생 그 약간 돈미새끼가 좀 있네요.
예? 아닙니다. 이게 다 선배님 생계 아니십니까?
저희가 또, 아, 교육생이 자꾸 왜 내 생계를 자꾸 걱정해주나요?
예? 아, 걱정해드려야죠.
아니, 자꾸 왜 내 생계를. 자, 내리세요, 교육생.
아, 네.
내리세요.
하강할게요.
낙하산 안 됩니다.
하강합시다.
오, 형광조끼가 아니라 이제 그, 오.
어떻습니까? 근데 사실 전에 게 더 마음에 듭니다. <laughs>
아, 괜찮습니다. 예. 스킨이 이게 난 것 같은데요?
그렇습니까?
예, 형광조끼보다 이게 난 것 같은데요?
약간 이질감이 듭니다.
<laughs> 아, 이렇게 오토바이 운전할 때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는 게 약간 습관이 된 건가요?
네. 벌금을 부과했고요. 깜빵을 씹고 빠르게 가실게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착하게 좀 사세요.
아니야, 아, 아니.
<laughs> 꿍부관! 꿍부관 뭐합니까? 꿍부가 나를 보내면 어떡해요?
합니까?
아니, 꿍부가 어떤 목소리 좋아하는데? 아, 그러고 보니까 뭐 이런 얘기는 안 했네.
네? 오빠 같은 목소리?
아, 너도 근데 목소리 좋은 것 같아.
아, 그런 말 많이 못 들어봤는데, 진짜.
딱지야, 오늘 그 재밌었고 넌 나의 메인 디시야.
<laughs> 네? 네. 아싸, 내가 메인이다.
<laughs> 뭐라고? 반응이 괜찮은데? 아니,
좋은 거 아닙니까?
어?
제가 메인인 거잖아요. 아니에요? 네.
아, 그치. <laughs> 아, 그치. 그런 의도로 한 거지.
네.
하...
I never really know what's going on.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.